내가 요즘 고민이 있어서. 근데 그 원인이 뭘까? 이유는 모르겠는데 잠도 잘 못 자겠고 잠들어도 자꾸 깨고.
왜, 왜, 율봉아, 무슨 일이야? 네 목소리가 낮아서 그래. 톤을 좀 높여봐.
웃기지 마. 그딴 소리 집어치우라고. 하는 말 계속 같은 말뿐이잖아. 뭐라고? 용서? 너 참 쉽다. 말 한마디면 해결되는 일이었니? 너한테? 치워. 동정이나 위로 따위 필요 없어. 정말 너한테 실망이야.
무무, 마마, 무무, 마마, 마마, 마마. 음, 마마, 마마,
응? 응? 왜 왜? 맘마? 배고파?
마마, 마마. 음,
무머는 또 뭐야? 이거 찾았어?
마마,
양말?
마마, 마마.
아, 또 말해볼까, 율봉아?
아빠,
응.
골목길 습진.
음, 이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뭔 말인지.
아빠.
음.
돌아온 소속.
아, 네, 그럼요. 아니요, 길마님. 아, 바쁜데 왜 자꾸 불러?
삼촌, 삼촌, 파티 후 하고 싶어요.
아이고, 이렇게 문을 활짝 열어두면 남들한테 우리 사는 모습이 다 보일 텐데.
놀아줘, 놀아줘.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꾸며야겠다. 책 읽을까?
책 싫어.
보여, 마치 셀카와 같은 거지. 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실물.
책 싫어, 책 싫어.
지루하다.
아빠, 술래잡기. 아빠가 술래야.
예를 들어 숨바꼭질이라도 한다면 찾는 재미라도 있어야 하는. 걸. 좋아, 찾는다. 음, 우, 우리 율봉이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는지 보이지만 못 찾거나 늦게 찾아야 하는 놀이. 어, 어, 어디 있지?
여기, 여기, 여기.
어, 찾았다. 음, 에?
아빠는 왜 또 심리 테스트 하고 있어?
<laughs> 아, 심리 테스트가 아니고 원고하는 거야. 율봉이 너, 할아버지 성함이 뭐야?
할아버지.
어허, 할아버지 성함도 모르고 가서 여쭤보고 외워.
아, 알았죠.
으아!
할아버지 성함 여쭤보라니까 어디가? 저기 계시잖아.
저분은 외할아버지시고 할아버지는 천평 아파트 앞에서 치킨 장사를 하십니다.
난리를 피우니 뭐라도 해야 한다. 율봉아, 이젠 어쩔 수 없네. 기다리려고 했는데 다들 말을 빨리 하라니.
말 싫어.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싫어. 우아이, 우아이, 우에요?
에, 뭐? 어와이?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더니 아, 어웨이요.
으아? 으아.
이어.
우와!
같은 수준이 되었다.
쟤네 말을 배우지 마라.
아빠, 선생님이 나보고 엄마 아빠 닮았대.
음,
난 엄마 아빠 어디를 닮았어?
음. 코,
코가 닮았어?
코와 닮았어.
아,
그리고 사회적인 내 딸이 친구를 소개시켜주었다.
내 아빠야.
아이고 이뻐라, 율봉이 친구들이구나.
내 신발에 불 켜줘요.
신발은 두 개가 한 짝이에요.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뇌 손상이 오는 다섯 살의 대화다.
이게 뭐야?
음, 아빠가 요즘 심혈을 기울여 찾고 있는 사람의 수사일지.
땅!
똥이 아니고 아빠가.
땅!